데뷔 십 년 차 배우 진세연. 한복이 피부처럼 잘 어울린다 하여 한복세연이라 불리는 그녀의 사극
저를 질질 끌지 말 것이며.
어디 다치진 않았소.
대표작을 물어보자.
괜찮습니다.
먼저 조선시대 두 대군의 사랑을 한 몸에 받았던 TV조선 드라마 대군 사랑을 그리다.
운명이니 걱정할 거 없다. 오늘은 고백할 거야. 다른 여인 생각을 더 많이 하니. 이거 큰일 아니오.
오늘 들어왔겠지? 에이, 그럼요.
조선의 국가대표 미녀지만 대쪽 같은 성미를 지닌 자연은 그림을 좋아해
어서 옵쇼.
오늘은 들어왔죠?
화방 가기를 즐겨했다.
죄다 궁으로 들어가서 당최 구할 수가 없다니까요.
이건 뭐 파란 게 아니고 빨간 거요?
아, 이건 이미 임자가 있습니다요. 이리 주...
몇 달 동안 오매불망 기다린 나는요. 이건 내가 가져가야겠어요.
아씨 물건이 아닙니다요. 온갖 걸 줘도 안 됩니다. 아, 나, 나,
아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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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왜 그러세요?
이를 어째 이를 좋기 백냥은 넘는 심중천인데
백냥? 이게 그, 그리 귀한 것이요?
궁에서도 특별히 쓰이는 귀한 것이란 말이오. 당장 물어내십시오.
뭐 하는 짓이에요? 미쳤어요?
내 혀가 무슨 색이냐고. 응.
까맣습니다.
응?
음.
응. 청화색에 송연을 섞어 만든 가짜인데. 한 장도 아깝지. 에이.
가짜라니, 가짜라니!
아무리 무식한 손님이라 하여 색으로 사기를 쳐!
뭐, 뭐, 무, 무식?
이놈이 포도청에 끌려가 치도곤을 맞아 봐야 정신을 차리겠느냐?
살려주십시오, 도련님. 소인이 일부러 그런 것이 아니었고 정품만 놓고 그냥 장사를 하는데.
거래 끊어라.
예, 도련님.
저기요. 감사합니다. 헌데 사과는 하시지요. 여인의 치맛자락을 함부로 들어올리다니 이는 용납될 수 없는 무례가 아닙니까? 뼈 맞지 않은 걸 다 앵으로 하셨겠습니다.
그쪽에 감사를 거절하였으니 나한테 받고 싶다는 사과도 생략하지. 피차간에 오늘의 일은 다 없었던 것으로.
무례하다 못해 뻔뻔하기까지. 어디다 대고 반말이니? 댁은 몇 살인데 여자면 방가의 규수라도 반말해도 된다고 누가 그러든?
내가 누군지 궁금하다.
어우, 도련님.
나는 관광방사는 이가다. 할 말이 있거든 언제든 찾아오너라.
두 번 다시 볼 일 없을 줄 알았던 두 사람이 뜻밖의 재회를 하는데.
심중청?
관광방 이가?
권력 싸움에 휘말리지 않기 위해 자신을 낮추고 눈에 띄지 않게 살아왔던 셋째 왕자 휘.
바람의 날림까지 기운 생동해지는 것이오.
그가 세상에서 오직 하나 자현만큼은 욕심내고자 했다. 하지만 세상은 그의 뜻과는 다르게 흘러갔다.
괜찮은 것이오. 내일이 지나면 모든 것이 마무리되고 미뤘던 혼례를 올리고 영원히 함께하게 되는 것이오. 돌아가서 기다려주시오.
저는 가지 않습니다. 마마를 기다리던 지난 세월 가장 후회했던 일이 뭔지 아십니까? 산사에서 언약식 하던 날 마마의 신부가 되지 못한 것입니다. 다시는 그런 후회를 하고 싶지 않습니다.
지금 나는 세상에 살아있는 자가 아니요 죽은 사람이요.
제 눈앞에 계신 마마는 살아있습니다. 난 오늘 마마의 신부가 될 겁니다.
어머, 이 드라마 바람직한 드라마였네.
후회하고 또 후회하오. 당신 손을 잡고 여기까지 온 것을.
전 후회하지 않아요. 이 생이 오늘 끝난다 해도 전 후회하지 않습니다.
그런데 정체불명의 괴한들에게 습격을 받은 휘가 위기를 맞게 되고
휘는 돌아오지 않습니다. 그 애는 죽었어.
눈에 보이는 것을 믿지 말고 우리가 함께한 시간을 믿어주오.
나에게 오시오. 지금이라도 받아주리다.
반드시 살아서 너에게 돌아갈게.
지금 바로 비티비에서 만나보시길. 감옥에서 피어난 꽃, 조선의 천재 소녀로 변신해 온갖 고초를 겪으며 성장해 나가는 옥녀를 야무지게 연기했던 드라마 엠비씨 옥중화.
제 어머니를 죽인 사람이 윤원형 대감입니다. 내가 반드시 밝혀낼 겁니다.
자, 시작해.
포도청 담호를 뽑는 시험장, 무예 좀 한다는 사내와 겨뤄도 뒤지지 않는 그녀의 정체는?
저는 전옥서에서 태어났고 전옥서에서 자랐습니다. 어릴 때부터 전옥서 다모로 일했고요.
아, 그래 맞아. 그 전옥수에 아주 똘망한 계집 하나가 다모로 있다는 얘기는 진작에 들었는데 그게 바로 너였구나.
저는 경국대전 형전을 다 외울 수도 있고 명나라 말도 할 줄 압니다. <clears throat> 기한을 넘기면 사유를 적어 임금에게 보고해야 한다.
<laughs> 아이, 아이 어디서 이런 게 나타났지? <laughs>
어휴, 전옥서주부 정대식입니다.
나 형조정랑 이기준이야.
우여곡절 끝에 다시 전옥서 담으로 돌아온 옥녀는 변복을 하고 시찰을 나온 명종과 마주한다.
이만한 그릇에 죽 한 그릇 먹고 겨우 연명을 하고 있는 상태입니다. 지금 이대로면 언제 폭동이 일어날지 알 수가 없습니다.
앞으로의 대책은 뭐요?
아니, 그게 그러니까 저
죄수들 집에 기별을 해서 옥바라지 하는 걸 허락했습니다.
거 좋은 방도군요.
아닙니다. 그건 결코 좋은 대책이 될 수 없습니다. 전옥서를 책임지시는 형조의 관원께서 어찌 그리 무책임한 말씀을 하실 수가 있단 말입니까?
옥녀.
대체 무슨 근거로 내가 무책임하다 말을 하는 것이냐?
여기 계신 전옥서 나으리들보다 더 오래 전옥서에서 살았습니다. 선대왕마마 시절에는 나라에 아무리 어려움이 닥쳐도 전옥서 죄수만은 굶기지 않았습니다. 헌데 아무리 흉년이라 해도 어찌 전옥서의 식량을 끊을 수가 있단 말입니까? 옥바라지와 사식이 식량 문제를 해결하는 좋은 방도라셨습니까? 가난한 죄인들이 무슨 수로 옥바라지를 하며 사식을 먹겠습니까? 그것은 허울뿐인 수습책이고 현실을 도외시한 터무니없는 방도일 뿐입니다.
이 일로 옥녀는 명종의 눈에 들게 되고 똑부러지는 천재소녀 옥녀를 마음에 두게 된 명종은 한 가지 제안을 한다.
옥녀야, 앉거라.
예, 전하.
궁인이 되어 후궁첩지를 내릴 거란 나의 제안은 생각해 봤느냐? 내 너의 안위를 위해선 더 이상 지체할 수 없다는 것이 나의 판단이다. 옥녀야,
전하, 송구하나 소인 전하의 명을 받자올 수가 없사옵니다. 소인을 염려하시는 전하의 성심을 모르는 것이 아니오나 소인에겐 전하의 명을 따를 수 없는 절박한 이유가 있사옵니다. 전하, 소인의 불충을 용서하지 마옵소서.
네가 그리 결심을 했다니 나도 다신 이 얘기를 꺼내지 않으마.
그런데 옥녀가 꽃가마를 타고 입궐한다. 감옥 출신 옥녀, 이대로 왕의 마음을 받아들일 것인가?
전하,
옥녀야.
전하, 소인에게 너무 과한 선물을 주셨사옵니다.
아니다. 그간 누리지 못했던 것들을 내 마음껏 누리게 해줄 것이다. 궐 안에 이미 옥녀 너의 거처도 마련해뒀다.
전하.
네 자리를 찾기까지 참으로 오랜 시간이 걸렸다. 그 시간을 만회하기 위해서라도 하루빨리 궐 안으로 들어오너라.
그 아이는 어찌 됐나?
이미 황천길 걷고 있을 것이니 심령하십시오.
옥녀의 기막힌 신분 역전기, 옥중화의 숨겨진 내용이 궁금하다면
주상이 모든 걸 알았네.
지금 바로 비티비에서 만나보시길.